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긴장 논란으로 영탁이 큰 손해 입는 상황에서 선배 장윤정 충격적 발언, 영탁이 그런 대처를 당할 만하다. 무슨 의미 논란에서 영탁 잘못된 사람이라고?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근 들어 음원 사재기로 인해 많이 당했다. 영탁 방송 취소되고 영탁 분량 거의 모두 도려냈다. 이런 상황에서 영탁을 믿음 응원함 표현한 동료, 선배, 후배 많이 있다. 심지어 영탁을 위해 방송에서 안티팬을 반박한 사람도 있다. 영탁 팬덤은 활발히 기부 봉사활동을 해서 영탁 선양 영향 전파한다. 최신의 영탁 음원 사재기에 대한 진실이 드러냈다. 영탁 음해 세력이 있다고 확정되고 수사받고 있다. 영탁 아무 잘못 없고 완전히 피해자인 것을 증명된다. 영탁이 주변 사람의 신뢰를 배신하지 않는다. 최근 들어 삼 주간 활동 멈추었던 영탁이 활동 재활하고 방송에도 돌아왔다. 영탁의 친한 선배 장윤정은 영탁 컴백에 축하말을 전했다. 그녀는 영탁이 그런 보호받을 자격이 있다. 일상 영탁은 선배, 후배, 동료, 친구에게 항상 마음껏 돕는 편이라고 전했다. 그래서 영탁 어려운 상황에서 영탁을 응원하는 친구 많다. 영탁은 친구 동료의 행동에 엄청 감동이었다. 한편 십이월 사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일주일간 톱스타뉴스에서 독자들이 추천한 기사 중 사백오십사 명 팀의 스타를 대상으로 집계한 결과 추천 종합순위에서 영탁이 일 위를 차지했다. 중복 집계를 피하기 위해 멤버별 보도가 많은 그룹은 그룹 집계를 제외하고 멤버별로 집계한다. 독자 추천 뉴스 집계에 대한 상세한 안내는 공지를 통해 알 수 있다. 영탁은 열다섯 건의 뉴스에서 팔천칠백삼십팔 표를 얻으며 전체 추천수의 삼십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추천수는 오백팔십삼 회다. 영탁의 뉴스 중 가장 추천이 많은 뉴스는 누나의 심장을 훔쳐간 내 가수 영탁, 김장훈 숲서트. 추억 묻은 내 사람들 물론 너도 믿었다였다. 독자들은 이 뉴스의 집계 기간 동안 칠백칠십사 개의 추천을 했다. 또한 가수 영탁 팬클럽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나눔을 실천했다. 영탁 공식 카페 영탁 이딱이야 오픈 채팅 응원방 탁벤저스 회원들은 지난 십이월 팔일 희망조약돌을 통해 사백만 원 상당의 전기 매트 카펫 서른 개와 라면 서른 박스를 삼십여 가구의 소외계층 독거노인 어르신들에게 기부했다. 탁벤저스는 지난해 십이월 첫 기부를 시작으로 삼월과 유월에 이어 십이월에도 기부를 이어갔다. 그들은 영탁의 아름다운 앞날을 언제나 함께 응원하며 가슴 따뜻해지는 소식들을 오래 전하는 것이 목표다라고 밝혔다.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